캔바에 있는 많은 앱 중에 오늘 type curve라고 모든 곡선 형태로 춤추는 듯한 텍스트 만들기, 요렇게 보시다시피 이런 spiral 어, 쓸모가 좀 있을 것 같아요. 기존 디자인에서 사용할 것이냐, 새 디자인에 사용할 것이냐. 기존 디자인이라고 하면 제가 작업하던 거에서 이어서 작업할 수 있고요. 새 디자인에서 한다 그러면 제가 이런 디자인의 종류를 선택해서 거기서 작업을 하시면 돼요. 저는 계속 캔바 꿀팁 알려드리던 프로젝트에서 하겠습니다. 캔바 앱 속에 자, 여기에 그러면 type curve라고 있고, 이건 어떤 형태로, 와, 맞네요. 네, 그럼 일단 먼저 원 한번 해볼게요. 캔바 꿀팁 알려드리는 미대 언니 뭘 해볼까요? 이렇게 했는데 지금 여기에는 타이핑이 다 안 되죠? 그러면 이렇게 밑에 내려가서 얘네들은 스타일 이런 거 저런 거, 어이구 뭐 많이 있습니다. 아, 이런 것도 괜찮네요. 지금 이걸로 한번 해놓고 색상은 당연히 바꿀 수 있을 거다. 이런 게 뜨면 스트로크, 좀 스트로크 없는 서체니까 제로 한번 올려볼까요? 어떻게 하면 아유 이렇게 되는데 여기 먹을 블랙을 이렇게 설정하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두께가, 그러니까 글씨가 작으니까 다 먹어버리죠. 그 다음에 이제 글꼴 크기를 조금 더 키우고 글꼴 두께도 좀 더 키워보고, 다음에 글자 간격을 좁혀보겠습니다. 어, 이제 나머지 부분도 다 보이네요. 그래서 글꼴 두께 이렇게 두껍게 했었는데 어, 이게 좀 더 낫네요. 글꼴 크기. 네, 다음에 오프셋은 이렇게 돌릴 수가 있네요. 음, 재밌습니다. 자, 글자 간격 했었고요. 일단 이렇게 해서 디자인에 추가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쭉쭉 또 누를 수가 있고 한번 볼게요. 어, 여기서 이제 글씨 색깔 바꿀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다른 거 한번 해볼게요. 음, 음, 이거 괜찮아요. 색상을, 네, 지금 이 서체 자체가 그렇게 변화가 크게 잘 보여지지가 않아요. 스트로크 때문에 아마 그럴 거예요. 네, 이렇게 하면은 스트로크 세지면 안 보이죠. 이렇게, 이렇게 그냥 해놓고 갈게요. 글꼴 크기 조금 더 크고, 네, 그래서 디자인에 추가. 이거 약간 좀 깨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글꼴 스트로크를 조금 더 입히면은 이번엔 그냥 스트로크로만 해볼게요. 그냥 그래서 디자인에 추가. 어, 이거 훨씬 낫네요. 그러니까 이 스타일에 따라서 어, 더 괜찮아 보이고 좀 별로인 게 이렇게 확인이 되는 것 같아요. 오, 이렇게 스트로크 색상 여기서 바꿀 수가 있고, 저는 요거 대신에 음, 뭐 이렇게 바꿀게요. 그 다음에 글꼴 두께 더 키우고 글자 간격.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모두 보기 가서 다른 걸 좀 해볼게요. 오, 이런 건 지금 이 서체에는 좀 안 어울려요. 그러면 바꿔볼게요. 기본. 음. 근데 여기에도 또 뭔가가 글꼴 두께 좀 내려놓고 글꼴 크기, 오, 빙글빙글, 어, 이런 식으로 되네요. 그 다음에 색깔, 텍스트 색깔 당연히 바꿀 수 있을 거고요. 네, 그래서 디자인에 추가. 재밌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캔바 꿀팁 type curve였습니다.